네, 오늘은 고린도전서 1장 18절부터 31절까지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자신이 선호하는 지도자에 따라서 분파가 나뉘었습니다. 진짜 높여야 할 예수 그리스도는 희미해지고 나의 욕망이 더 앞설 때, 나의 기준이 더 앞설 때 교회는 분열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교회가 무엇보다 중심에 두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18절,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정말 드러나고 자랑하고 의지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십자가라는 거예요. 십자가가 능력이라는 거죠. 바울, 게바, 아볼로가 아니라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한 그 십자가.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을 통해서 우리에게 생명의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의지할 때 그것이 바로 능력이 된다라는 거야. 그러나 고린도 교회는 그렇지 않았던 거예요. 22절 읽어보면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문화마다 유대인은 표적을 자랑하고 싶었고 헬라는 지혜를 구해서 그 지혜를 자랑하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표적이 지혜가 우리를 살리고 능력이 되는 것이 아니었어요. 때로는 우리들도 상황 속에서 내가 관심이 있고 자랑하고 싶은 것이 있어요. 그것을 자랑하고 싶기 때문에 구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적용해 보면 십자가의 도가 아니라 다른 것은 우리들을 살리지 못한다라는 거야. 하지만 우리들은 십자가를 바라볼 때 어떠한 태도를 가지고 있냐면 23절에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우리는 표적이나 지혜는 정말 구하고 바라고 있지만 오히려 십자가는 거리끼고 있고 미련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바울을 통해서 아볼로를 통해서 게바를 통해서 이렇게 파가 나뉜 거예요. 내가 지혜 있다고 생각했던 것들이 오히려 나뉘어져요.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질문하는 거예요. 20절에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선비가 어디 있느냐? 이 세대의 변론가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하신 것이 아니냐? 진짜 우리를 구원해 줄 수 있는 지혜가 어디 있냐고 물어보는 거죠. 너희들 그렇게 바울을 따라가고 게바를 따라가고 아볼로를 따라가는데 우리를 죄에서 사망에서 구원할 그 지혜가 어딨냐라는 거야. 우리에게 진짜 지혜는 무엇이냐면 24절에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그리스도가 능력이고 그리스도가 지혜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도보다 다른 것들을 의지하고 오히려 십자가는 미련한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될 것은 십자가가 능력이고 십자가가 하나님의 지혜다라는 것을 우리들은 깨달아야 됩니다. 25절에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우리는 십자가가 하나님이 어리석은 일을 했다라고 생각하고 십자가는 하나님 약해 보이는 모습이라고 생각하지만 그 약함을 통해서 하나님 강함으로 역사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나의 선호, 나의 입맛에 따라서 헛된 것을 구하고 헛된 것을 따라가는 것을 멈추고 31절 말씀처럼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하렴이라. 진짜 자랑해야 될 것을 자랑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은 바로 십자가의 도입니다. 바울, 게바, 아볼로를 자랑할 때 교회는 나뉘어지지만 건강하게 세워지는 교회는 예수만 자랑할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 예수님만 드러내는 여러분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십자가를 제 삶의 지혜와 능력으로 삼고 그리스도만 자랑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